네, 생생매거진 오늘 화요일 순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 시각이 열한 시 사십육 분 삼십 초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몰랐던 역사의 진실과 이면을 들여다보는 시간이죠. 다시 읽는 역사, 정만진 작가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 다시 읽어볼 역사 어떤 내용인가요?
오늘이 을미사변, 을미사변 백이십구 주년, 구 주년인데요.
네.
어, 백이십구 주년, 구 주년이니까 천팔백구십오 년에 오늘 명성황후가 돌아가셨습니다.
음. 네.
그, 그 사건을 을미사변이라 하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을미사변과 관련해서 우리 지역의 역사적인 사건과 인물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네. 이제 간단하게 을미사변은 명성황후 시해 사건이다. 예, 그 말씀이신데, 어, 대략적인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그 당시가 조선 후기인데 이제 세계 열강들이 남의 나라를 침략해서 식민지를 삼으려고 서로 막 다투던 때인데 우리나라도 이제 여러 나쁜 <laughs> 나라들이 호시탐탐 노리고 있었죠.
네, 네. 음, 맞습니다.
그 중에 특히 이제 지역적으로 가까운 러시아와 일본이 이제 우리를 삼키려고 어, 기회를 엿보고 있는데, 명성황후가 생각하기를 어, 일본 세력을 물리치려면 이제 러시아하고 손을 잡아서 러시아의 후원을 얻으면 되겠다 이런 판단을 해서 요즘 말로 하자면 친러시아 정책을 쓰기 시작했어요.
예. 네. 음. 그러니까 뭐 적으로서 적을 제압하는 그런 <laughs> 제이, 예.
그렇죠. 예, 이이제이죠. 그런데 일본이 보니까 이 명성황후, 황후만 없으면 자기들이 우리나라를 삼킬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 예, 걸림돌.
음, 음, 걸림돌이었군요. 예. 음.
그래서 암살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걸 이제 을미사변이라고 하는데, 이제 요새는 잘 안 써서 그런데, 예, 을미사변이라고 부르는 을미라는 말 뜻은 그 옛날에는 이제 원래는 무슨 해, 뭐 무슨 해 이런 거 썼잖아요.
네. 을미년에 있었던, 예, 사건이죠.
예, 그래서 그 해가 을미년이었기 때문에 천팔백구십오 년이 을미년이었기, 을미년이었기 때문에 그래 부르는 거죠.
예. 네. 한 나라의 황후를 다른 국가에서 뭐 암살했다는 것, 시해했다는 것은 지금 현대 사회에서도 있어서는 안 될 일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렇죠. 어느 시대에나 황후가 아니라 뭐 일반인이라 하더라도.
네. 맞습니다. 네. 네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게 이제 제국주의 시대였다는 뜻인데, 제국주의 할 때 제자가 황제 제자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떤 나라는 황제 나라고 다른 나라들은 종나라다. 그 종나라 걸 막 뺏어서 인력과 재화 뭐든지 뺏어서 자기 나라들이 잘 살도록 하겠다.
음.
이게 제국주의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게 되고, 그 과정에서 일제가 그 야욕을 달성하기 위해서 한 나라의 황후인 명성황후를 살해하게 된 겁니다.
네.
어, 당시 우리 국민으로서는 받아들이기 힘든 일이었고 음. 특히 가만히 있지도 않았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우리나라, 우리 국민이 또 우리 민족이 어떤 민족입니까? 우리 민족은 세계사적으로 의병으로 유명한 나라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고구려 백제가 망했을 때 부흥운동을 한 것부터 시작해서 특히 임진왜란 때 굉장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나라의 어머니라고 부르는 국모가 돌아가셨으니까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 그래서 을미사변이 일어나자마자 의병이 일어났는데 을미사변과 관련해 일어났다 해서 그 의병을 을미의병이라고 부릅니다.
네. 어, 네. 그럼 을미의병 첫 시작은 어딘가요?
첫 시작은 역시 대구죠.
예.
그리고 임진왜란 때도 곽재우 장군이 최초 의병이지 않습니까?
음. 홍의장군.
예, 곽재우 홍의장군.
예, 예. 네, 네. 예.
그래서 을미사변 때도 대구 사람이 역시 제일 먼저 일으키는데 곽재우 장군이 전쟁 일어났을 그 당시에 이제 어머니의 고향인 의령에 가 있었잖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대구에서 을미사변을 최초로 일으키는 문석봉이라고 하는 의병장이 이제 군인이었는데 충청남도 공주에 근무를 하고 있었어요.
네.
그래서 거기에서 의병을 일으킵니다.
아.
의병 일으키려고 또 관직에 있는 사람이 사표 내고 고향으로 돌아와가 시간이 없잖아요.
네네.
그래서 거기서 의병을 일으켰는데 그런 점에서 이분은 의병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시는 분이, 중요하게 평가되는 분이고 지금 그 생가가 남아있는데 대구죠.
음.
그러니까 생가는. 그래서 현풍에 가면은 그 생가가 남아있습니다.
음.
이거는 이제 혹시 가보실 분을 위해서 제가 주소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틀리면 안 되니까 보고 읽어야 됩니다. <laughs> 대구시 달성군 현풍면 성하리 삼백십삼 번지입니다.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네. 문석봉 의병장의 생가가 아직 남아있다 그런 말씀이시고, 여기가 현풍이라고 하니까 혹시 그 남평문 씨 세거지 그쪽인가요?
예, 예. 그쪽 방향이 아니고 저, 어, 대구에서 간다고 치면 현풍 읍내로 들어갈 때 대도로변에서 가기 직전 오른쪽입니다.
네. 음. 음. 그렇군요. 자, 문석봉 의병장의 활동 내용도 좀 소개해 주시죠.
문석봉 의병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관군 장수였어요. 그래서 공주성의 장수로 있었는데 을미사변이 일어났다는 소식을 듣고 유성에서 의병을 일으킵니다.
네. 네.
그때는 유성이 공주 소속이었어요. 그러니까 자기 관할 권내죠.
네. 네.
그래서 회덕현으로 가서, 회덕현이라는 데는 교통요지잖아요. 지금 또 경상도와 전라도에 갈라지는 삼각지 아닙니까?
네네.
거기 가서 회덕현을 급습해서 무기를 뺏어가지고 이백 명을 데리고 의병을 일으켰는데, 이제 정부에서는 말이 좋아 의병이지 일본의 뭐 지시, 일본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했기 때문에 제압하라 그러면 제압해야 되잖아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공주, 자기가 소속됐던 공주부의 관군과 전쟁을 하게 되고 결국 숫자가 모자라니까 지게 되죠.
음.
그래서 경상도 고향으로 이제 돌아와서 다시 재기를 하려는데 병이 걸려서 일찍 돌아가시고 말았습니다.
음.
그때 나이가 사십오 세밖에 안 됐었어요.
음. 네, 참으로 안타까운데 우리 국민들은 문석봉 그 의병, 문석봉 지사의 그 이름을 널리 기억해야 마땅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저 국가보훈부가 평가를 내려놓은 게 있는데 공식 문서이기 때문에 제가 그대로 읽어보겠습니다.
네. 네.
문석봉 의병장은 일제의 명성황후 시해 사건 이후 최초로 의병을 일으켜 전국적으로 의병이 일어나는데 기폭제 역할을 하였으므로 의병사에서 큰 의미를 가진다.
음. 네.
이렇게 높게 평가되는 분인데 대구 출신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대구 사람들도 이분 성함을 아시는 분이 별로 없지 싶어요.
음. 네. 잘 몰랐어요. 예. 맞습니다. 음.
그래서 참 안타까운 일이죠.
네.
이렇게 된 것은 대구에 독립기념, 독립운동 기념관이 없다거나 등 이 교육이 잘 안 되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 같아요.
음.
경남 밀양만 가도 뭐 독립운동 관계 기념관이 두 개나 있고 또 안동에도 있잖아요.
네. 어. 예. 네.
그래서 문석봉 지사를 시민들께서 좀 잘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음. 네. 그리고 또 을미사변과 관련해서 또 다른 분이 있는가요?
이제 유명한 분이 계시는데 문경의 이강년, 이강년 하면 만큼 다 알잖아요.
음. 네네.
이분이 을미사변 일어나니까 원래 이분도 장수였는데 그 전에 이미 사표를 내고 고향에 있다가 을미사변이 일어나니까 또 의병을 일으켰는데 이 을미사변 때 의병을 일으키면 고종 황제가 나중에 의병을 해산시키라고 명령을 하게 됩니다.
네. 네. 음.
그래서 결국 이제 그 명령에 따라 해산했다가 천구백오 년에 을사늑약이 일어나니까 다시 의병을 일으켜서 크게 활동하시지만 결국 천구백팔 년에 순국하셨죠.
네.
문경에 기념관이 있습니다.
네. 이강년 의병장 소개해 주셨고 또 다른 또 의병장 있을까요?
더, 더 유명하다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성함 말씀드리면 다 아실 겁니다.
네.
신돌석 의병장.
아, <laughs> 이 예전에 이 드라마로도 제작이 됐어요.
<laughs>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이분은 이제 뭐 활동이 유명해서 유명하기도 하지만 또 그 당시 의병장들이 다 명문 거족 출신인데 일반 평민 출신이란 점에서 또 매우 유명하시죠.
네. 음, 음, 네.
예.
신돌석 장군, 네.
이분도 또 이제 영덕군에 가면 도로변에 기념관과 있고 또 생가도 잘 돼 있으니까 꼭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네. 음,
이런 유명한 기념관들은 다 이제 검색하면 다 주소가 뜨기 때문에 제가 일일이 안 읽어드려도 다 아실 겁니다.
네. 네. 그럼 이강년 장군, 신돌석 장군은 기념관이 있는데 문석봉 의병장은 없다는 말씀이신가요?
예, 없으니까 아까 <laughs> 말씀을 안 드렸지 않겠습니까?
네.
기념관이 없는 문 정도가 아니라 생가에 가면 앞에 표지석도 없기 때문에 일반인은 주소 들고 찾아가도 어느 집인지 헷갈릴 수준이에요.
음, 아이고. 네.
혹시 말씀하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아무튼 저 임진왜란이 끝났을 때도 전국적으로 막 홍살문이 세워지고 많이 했잖아요.
네네.
그래서 가시적인 것을 세워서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일하신 분들을 기리는 이런 이제 이, 이 표시가 잘 나는 어떤 조치 이런 게 필요할 것 같고요.
음. 네.
또 우리 일반인들도 이런 분들에 대해서 기리는 마음을 가질 필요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명성황후가 비극적으로 돌아가신 날입니다. 명성황후를 추모하는 뜻에서 을미사변과 관련된 지역의 역사 함께 살펴봤습니다. 정만진 작가의 도움 말씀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